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뽀야는 퍼플이의
뽀야 딸 쭈아예요.
요즘 핫한 트렌드는 바로 건강! 오늘은 코로나로 집콕하는 가족들을 위한 한 끼 건강식 보틀 쿠킹을 준비해보았습니다.
엄마, 보틀쿠킹이 뭐예요?
아, 보틀 쿠킹은 뉴요커들이 가방 속에 이 병 하나는 꼭 넣고 다닌다고 하는데요. 이 안에 영양가 있는 재료들을 차곡차곡 넣어서 한 끼 건강식으로 먹는다고 해요. 이 오늘 이 보틀 쿠킹 레시피를 뉴트리라이트 제품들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됐나요?
네.
렛츠!
고!
먼저 간단하게 재료 설명을 해볼게요. 하루 식사 대용 바디키 쉐이크 카페 오레맛. 아, 초코가 또 빠질 수 없죠. 초콜릿 하나. 그 다음에는 밸런스 위드인 프로바이오틱스 한 포. 그리고 엑세스 에너지 시리얼 허니 콘플레이크.
이 컴플레.
아, 이거는 정말 제가 간식으로 즐겨 먹는 건데 오늘도 베리굿 너츠
너트! 너트.
이렇게 넣어주고 물만 부어주면 끝이에요. 진짜.
와! 진짜 깨끗이라고요?
A few moments later.
먼저 입구가 넓은 보틀을 준비하고 바디키 쉐이크를 이분의 일 포 넣습니다. 엄마가 먼저 넣고, 아이고, 주아가 넣어주세요.
다 넣어요?
네, 이렇게 사이좋게 반반씩 나누어 넣습니다. 이번에 초콜릿 한 포를 넣겠습니다. 주아도 넣어주세요. 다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저희 밸런스 위드인 프로바이오틱스 한 포씩 넣어줄게요.
엄마요.
그런 다음에 이걸 콘플레이크 넣어주세요.
컴플레, 컴플레.
잘 골고루 넣어주세요. 잘했어요. 그런 다음 오늘도 베리굿 너츠 너츠 네, 다 넣어주세요. 와, 이것만 해도 너무 가득 찼죠? 오. 그쵸? 그 다음 뭘 넣어야 될까요?
물!
준비된 물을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마지막으로 흔들어주세요. 끝! 완성! 보틀쿠킹 완성! <laughs>
아야.
자, 한번 먹어볼까요?
잘 먹겠습니다.
됐습니다. 짠! 짠!
어떠셨나요? 정말 간편하고 맛있는 보틀쿠킹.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
다음엔 더 슬림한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, 건강하세요.